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5월 21일 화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4시 25분입니다. 예, 온도는 23도고 바람은 간헐적으로 조금씩 불고 있습니다. 오늘 사벌 국면에 있는 차요테 밭에 나왔는데, 예, 차요테 땅콩 호박을 심었었죠. 그런데 이게 클로바 밭입니다. 클로바 밭. 며칠 만에 이제 다른데 우산 큰 밭하고 이렇게 또 하산하고 정리하다가 그난 일주일 만에 온 것 같은데요. 뭐 작물이 또 어디 숨었는지 또 모릅니다. 예. 향기가, 클로바 향기가 대단합니다. 그리고 벌들도 엄청 많이 와 있고요. 예. 향기에 취해 가지고 일이 안 되네요. 예. 아, 과연 여기에 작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예. 아이고, 이 안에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차요테가 있고요. 여기는 그때 이제 풀멀칭 한다고 해놨는데 땅콩호박이 여기 있기는 있네요. 그동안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물을 안 줬더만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가지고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물을 안 줬더만은 아주 뭐 차요테도 작고 다 호박도 뭐 크기가 어디가 보고 없네. 아, 이거 있네. 여기 보이시나요? 예, 있긴 있어요. 물이 없어도 이게 자체적으로 수분이 좀 있어 가지고 있기는 있어요. 있기는. 근데 이제 막 물을 주니까 물이 엄청 빨리 떨어지죠. 예. 근데 이제 잡초농법이 좋은 거는 가뭄을 안 탄다는 거죠. 여기는 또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차요테가 생명력이 강하죠. 예. 그래서 이게 잡초농법이 가능한 작물이 있고 가능하지 않는 작물이 있겠죠. 일단은 호박부터 구해야 되겠는데요. 예, 숨어가지고 <laughs> 또 맥을 못 추고 있어요. 예. 아주 쪼만하게 참 바쁘네요. 예. 이것도 뭐 땅속에 파묻혀 가지고 겨우 살아있는 정도밖에 안 되네. 그래도 좀 큰 쪽은 또 많이 컸던데. 예. 아, 이게 참 남들이 뭐라 할지 <laughs> 걱정이 되네요, 설마. 예. 와, 이건 클로바 농사는 제가 좀 잘 짓는 것 같아요. 보니까. 또 어디가 보고 없나? 아, 여기 있네. 아, 가느다리하게 겨우 살아있는데. 예.
이래가 이제 풀을 한번 베주면은 또 갑자기 확 올라옵니다. 이게 지금 야들도 살아남기 위해서 엄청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살짝 도와주면은 엄청 잘 자랍니다. 조금 늦었어요. 조금 다시 오는 데까지. 그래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이렇게 와가지고 되는지 모르겠더만은 오늘 또 한번 열심히 한번 땅콩 호박 차요테 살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요테는 웬만해가 다 살아나는데 땅콩 호박 살리기를 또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또 날 따갑네요. 온도는 별로 안 높은데 자외선 지수가 높은가 좀 덥네요. 그래도 물을 줘서 굉장히 시원하고 갈증이 해소되는 듯 합니다. 예, 오늘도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